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유월 이십칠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는 계속해서 이번 칠월 갤럭시 언팩을 통해 발표가 될 것으로 보이는 제품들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이번 갤럭시 언팩에 관한 내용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 갤럭시 언팩 공식 티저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언팩은 우리나라 시간 기준 칠월 십일 오후 열 시에 진행되며, 이번 언팩을 통해 발표되는 제품들에 관해서도 다시 한 번 더 확인이 되었는데, 이번 갤럭시 Z 폴드 식스, 플립 식스를 포함해 갤럭시 링, 워치 울트라, 갤럭시 워치 세븐, 그리고 갤럭시 버즈 쓰리 시리즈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에도 언팩 함께 시청하는 라이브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며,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 다음 주 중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최근에 이번 폴드식스와 플립식스의 공식 스펙 시트가 아이티 매체 스마트프릭스를 통해 유출이 됐었는데, 추가적으로 디스플레이 관련 내용과 저반사 코팅 부분에 대하여 스마트프릭스를 통해 언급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폴드식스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및 에스 이십사 시리즈와 동급의 밝기인 이천육백 니트 밝기까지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예정이고, 플립식스도 내부 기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및 이천육백 니트 밝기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는 부분이 확인되었으며, 플립식스 커버 화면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된 부분이 없으나 일단 아이티울츠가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폴드식스는 에스 이십사 울트라와 동일하게 저반사 코팅이 적용되었고, 고급스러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엑스유저 판다플래시를 통해 이번 폴드식스에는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되지 않을 예정이라고 언급하였으며, 따라서 아머 알루미늄 이 점 영이 채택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폴드식스와 플립식스의 공식 케이스 렌더링이 새롭게 유출이 되었습니다. 먼저 폴드식스부터 살펴보자면 투명 케이스와 슬림 S펜 케이스, 실리콘 스탠딩 커버 케이스 렌더링이 유출되었는데, 실제로 전면 커버 화면 부분의 베젤이 정말 얇아지게 되면서 깔끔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스탠딩 커버와 투명 케이스는 이번 공식 색상인 실버 섀도우 색상인 것으로 보이는데, 새로운 카메라 링 디자인이 적용되었으며 각진 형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새롭게 공개된 색상이 바로 이번 네이비 색상인데, 슬림 S펜 케이스도 네이비 색상에 맞춰서 출시를 하는 것으로 보이며, 정말 아이폰 십오 프로의 블루 티타늄과 유사한 색상이 될 것으로 보이고, 슬림 S펜 케이스는 두께가 얇아지면서 카메라가 있는 부분과 S펜을 장착할 수 있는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습니다. 내부 화면 같은 경우도 베젤이 많이 얇아졌으며 유디씨 카메라가 보이지 않는 걸 보아 어느 정도 개선이 이루어진 것 같기도 한데, 해당 부분은 지켜봐야 알 것으로 보입니다. 플립식스 같은 경우 기존에 유출됐던 라이트 블루 색상과 새롭게 실버 섀도우, 민트 색상의 실리콘 커버 케이스 렌더링이 유출되었으며, 각진 것과 새롭게 색칠되어 있는 카메라 링 부분 말고는 별 차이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갤럭시 폴더블에 관한 업데이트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본 내용은 여기까지로 이번 갤럭시 폴더블 통신사 사전 예약 관련 광고 내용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칠월 초에 발표될 새로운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폴드 식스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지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이번에도 삼성 공식 혜택으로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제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와 같은 삼성의 기본 사전 예약 혜택 말고도 이번에 폰의 달인에서 새로운 폴더블 통신사 사전 예약을 진행할 경우 추가적으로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사십만 원 정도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만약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을 원치 않을 경우 대신 이번에 출시될 삼성 웨어러블 제품들, 그러니까 버즈쓰리나 워치세븐, 갤럭시 링과 같은 제품을 폰의 달인 사전 예약 혜택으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에 들어가 정보를 확인한 후 예약 신청서 버튼을 눌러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신청을 한다고 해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는 것이 아닌 이번 플립 식스, 폴드 식스에 관한 정보나 사전 예약에 관한 정보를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구매는 공식 사전 예약 일정에 진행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